우리는 과거의 산물이 아니라 미래의 목표에 의해 결정된다. 모든 문제는 대인관계 문제다. 열등감은 성장의 원동력이다. 자기 자신을 바꿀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의미 없는 삶은 없다. 우리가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느냐가 중요할 뿐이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해석하는 대로 만들어진다. 실패란 존재하지 않는다. 단지 배움의 과정이 있을 뿐이다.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하라. 누구도 완벽할 필요는 없다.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행동에는 목적이 있다. 자신을 믿는 것이 곧 용기이다. 행복은 성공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속에서 느끼는 유대감에서 나온다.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나는 누구인가가 아니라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이다. 사람은 자신이 만든 신념에 따라 살아간다. 현재의 감정은 선택할 수 있다. 걱정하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 삶은 계속 움직이고 있다. 고난은 성장을 위한 기회다. 용기를 내지 않으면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없다. 진정한 자유는 자신을 책임지는 것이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사회적 존재다. 타인을 비판하기보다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먼저 변하라. 모든 인간은 인정받고 싶어 한다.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완벽한 부모, 완벽한 자식은 없다. 서로 성장하는 과정이 있을 뿐이다. 아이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존중과 신뢰다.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 하지 말고 나답게 살아라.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것은 상대의 문제일 뿐이다. 지나친 칭찬은 의존을 낳고 진정한 인정은 용기를 키운다. 좋은 인간관계는 서로에게 자유를 주는 관계다. 남을 도울 때 나도 성장한다.
비교하는 순간 불행해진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다. 용서는 상대방이 아닌 나를 위한 것이다. 사랑은 상대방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것이다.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태도다. 상대방의 시선보다 내 삶의 방향이 더 중요하다. 타인의 인정 없이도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다. 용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에서 나온다. 삶은 안전지대 밖에서 시작된다. 내 삶의 방향은 내가 결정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변화를 선택하라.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성공보다 도전이 더 중요하다. 실패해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것이다. 나의 가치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결정된다. 두려움을 이겨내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다. 삶은 연습이 아니라 실전이다. 나약한 척할수록 더 나약해진다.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든다. 남 탓을 하는 순간 내 인생의 주도권을 잃는다. 불가능한 것은 없다. 아직 시도하지 않았을 뿐이다. 익숙함을 버릴 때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최선을 다하라. 스스로 한계를 만들지 마라. 문제를 회피하는 것은 더 큰 문제를 만드는 것이다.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이다. 행복은 선택이다. 나의 감정을 결정하는 것은 나 자신이다. 순간순간을 소중히 살아라. 삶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행복해진다. 완벽한 삶은 없다. 불행을 탓하지 말고 행복을 찾으려 노력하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현재다. 모든 경험은 삶의 일부다. 실패는 성장의 한 과정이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행복을 부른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진정한 행복이 시작된다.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태도에서 온다. 남과 비교할수록 불행해진다. 삶은 기대하는 만큼 변한다. 완벽함을 추구하지 말고 즐겁게 살아라. 스트레스는 선택할 수 있다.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라. 모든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인생은 여행과 같다. 목적지가 아닌 과정이 중요하다. 성장하는 삶이 의미 있는 삶이다. 작은 성취가 큰 변화를 만든다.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면 된다. 모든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도록 노력하라. 배움은 끝이 없다. 자신의 한계를 정하지 마라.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이 성장의 기회다. 열등감은 극복할 수 있다. 오늘의 선택이 미래를 만든다. 꿈은 꾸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도전하라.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없다. 중요한 것은 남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나답게 사는 것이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어라. 남이 아닌 나를 위한 삶을 살아라. 도전하는 사람만이 성취할 수 있다. 내 인생의 가치는 내가 결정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즐겨라. 인생은 한 번뿐이다. 원하는 대로 살아라.